사랑하는 마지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학년 새학기가 시작되는 특별한 날입니다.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은 새로운 학년을 시작함에 따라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새로운 지식과 지혜를 배우며 새로운 도전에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두렵거나 어려울 수 있지만 함께하고 있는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은 여러분을 돕고 지지해 줄 것입니다. 학교는 지식을 얻는 곳일 뿐만 아니라 친구와 함께 생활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울며 서로를 돕고 응원하는 것이 바로 학교 생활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모습과 다양한 장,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서로 다른 점을 인정하고 함께 노력하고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우리 학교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주인공입니다. 교장 선생님은 여러분들 모두가 열정과 노력을 통해 매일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발전하는 모습을 기대합니다. 이번 학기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많은 활동을 준비했습니다. 선생님들의 가르침에 잘 따라 함께 배우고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내며 서로를 이끌어주는 친구로 함께 성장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긍정적인 마음과 열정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학급 친구들과 함께 즐거움을 느끼고 모두가 성장하는 학급, 학교 폭력 없는 아름다운 학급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